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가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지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오늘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찾는 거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데 있어서 이러한 그 감추어진 보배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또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 6절부터 우리 8절 말씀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찾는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7절 말씀 보니까 방패가 되시나니, 그리고 8절에 보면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위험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위험의 화살로부터 방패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보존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삶이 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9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부터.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추구할 때 두 번째로는 우리 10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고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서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한다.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는 버리게 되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 기뻐하게 됩니다. 시원함을 느낄 때가 있죠. 아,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가 마지막에는 최후 승리하는구나. 그것이 바로 참다운 삶이구나. 여기에 생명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영혼의 희열을 느끼죠. 기쁨을 느껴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뭐예요? 자비와 공의죠. 사랑과 공의입니다. 그걸 보면서 사람들은 영혼의 만족함과 기쁨을 느껴요. 사랑이 행해질 때 사람은 웃어요. 공의가 행해질 때 시원함을 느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쭉 듣고 그 가운데 행하는 역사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진리와 함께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지혜를 찾고 구하는 자에게서 하나님은 생명을 주십니다. 21절 말씀 보니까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했습니다. 악인은 결국은 끊어지고 결국은 땅에서 뽑히고 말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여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이 땅에 생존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의인이 최후 승리를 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애를 쓰면 어떻게든지 간에 악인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죠. 18절 말씀에도 보면 이 음녀, 말로 호린 이방 계집 이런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데 지혜가, 근데 그 음녀의 집은 어떤 거냐? 18절에 보면 사망이라고 했어요. 그의 길은 스올, 지옥이지요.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19절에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음녀에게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생명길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를 하나님은 20절의 말씀에 보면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고 의인의 길을 지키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최후 승리자는 누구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마지막에 승리합니다. 마지막에 승리한 자. 별별 우여곡절은 겪을 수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음모와 계략에 어려움은 당할 수 있겠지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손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네가 이겼다. 최후 승리, 의의 최후 승리를 믿는 거지요. 자, 오늘 말씀 잠언서 2장 1절부터 22절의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추구해야 되냐고 하면 감추어진 보배처럼 그렇게 찾아야 돼요. 감추어진 보배가 있구나. 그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찾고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삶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또 그 진리 가운데 기쁨을 느끼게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최후의 승리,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우리가 생명의 길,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감추어진 보배를 찾듯이 그 속에서 기쁨을 느끼게 하시고 그 속에서 이 세상의 모든 위험을 다 막아내는 방패의 능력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진정한 생명의 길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최후의 승리를 얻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세상에 다스리시고 이 세상에서 최후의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